물리학 원 분자 관점에서의 일과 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는 이제 전체적인 관점, 계의 관점에서 주위와 계 사이에 일과 열은 서로 전환 가능하다. 그래서 일과 열은 같은 단위를 사용한다 정도를 배웠는데, 오늘은 분자 관점에서 일과 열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. 어, 되게 간단한 내용인데요. 어, 열과 일 일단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계에서 주위로 열을 줄 때는 이 열 에너지는 무질서한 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재활용이 쉽지 않아요. 계의 주위, 계에서 주위로 열 에너지를 주게 되면 분자들의 무질서한 운동이 일어나고 재활용이 어렵고, 일은 그와 다르게 계에서 주위로 일을 주면 주위는 질서적인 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열 에너지보다 재활용이 쉽습니다. 뭐 간단한 개념이라서 그냥 이 정도 뭐 이렇게 된다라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이게 막 주의 깊게 다루거나 문제 이렇게 나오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, 배우면서. 그래서 그냥 가볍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